그룹 방탄소년단 리더 RM RM, 본명 김남준이 휴가 근황을 공개했다. 알엠은 팔월 이십일일 오후 방탄소년단 공식 트위터에 이러고 삽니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알엠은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거나 미술관에서 작품을 바라보며 이십 대 청년으로서 일상을 만끽하고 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십이일 첫 장기 휴가에 돌입했다. 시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십구일 서울 송파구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올림픽 스테디엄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고 Love Yourself Speak Yourself Love Yourself Speak Yourself 대장정을 마무리할 계획이다. 그룹 방탄소년단 RM, 진, 슈가, 제이홉, 지민, 뷔, 정국이 새로운 콘텐츠를 예고했다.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측은 팔월 이십일 낮 열두 시 방탄소년단 공식 유튜브, 트위터 등을 통해 비티에스 글로벌 Official 팬클럽 아미 멤버십 웹진 아미 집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에는 일곱 명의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저마다 다른 매력을 선보이는 모습이 담겼다. 한편의 누아르 영화 같은 분위기가 눈길을 끈다. 일곱 개의 빛으로 빛나는 일곱 가지의 세상, A New Super Hero 등의 자막도 함께 담겨 콘텐츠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공식 팬클럽 아미를 위해 제작된 콘텐츠로 예상되는 가운데 소속사 측은 해당 콘텐츠가 시월 공개될 예정이라고 알렸다. 방탄소년단은 칠월 십이일 데뷔 후 첫 장기 휴가에 돌입했다. 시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이십구일 서울 송파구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올림픽 스테디엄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 Love Yourself Speak Yourself Love Yourself Speak Yourself 대장정을 마무리한다. 넷마블 유튜브 채널에 티저 영상 공개. 방탄소년단 아이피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 신작이 넷마블의 손에 태어난다. 이십이일 넷마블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을 소재로 한 신작 게임의 첫 티저 영상이 유튜브 채널에 공개됐다. 이번에 공개된 오십육 초 분량의 티저 영상은 감성적인 artwork가 돋보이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캐릭터 콘셉트 아트를 담고 있다. 해당 영상은 지난 이십일일 개최됐던 공동체와 함께하는 빅히트 회사 설명회에서 최초 공개됐다는 게 회사 측은 설명했다. 이번 신작은 넷마블 개발 자회사인 넷마블 몬스터가 직접 제작을 맡았다. 출시일은 아직 미정이다.
세부 게임 내용은 이르면 연말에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넷마블은 지난 유월 테이크원 컴퍼니가 개발한 시네마틱 아이돌 육성 매니지먼트 게임 비티에스 월드를 국내외 시장에 출시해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었다. 비티에스 월드는 출시 일주일도 안 돼 한국, 미국, 일본 등 빅마켓에서 인기 일 위를 기록해 화제가 되기도 했다. 방시혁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대표는 넷마블과 함께 방탄소년단 스토리텔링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 신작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 새로운 장르로 선보일 이번 신작을 통해 감성적인 아트로 재탄생한 방탄소년단의 세계관을 만나볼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